자, 민수기, 오늘은 민수기 1장 1절부터 4절, 그리고 나서 쭉 내려가 가지고 44절부터 54절까지 말씀 그냥 쭉 읽어서 이어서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내산에서의 11개월간에 있었던 일들, 특별히 이제 율법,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교육하고 전달하는 일, 그리고 성막을 짓는 일, 그리고 제사장의 제도를 세우고 하는 일들, 절기를 세우는 일들, 이런 일들을 이제 다 했을 때에 그 이후에 일어난 이제 그 이후에 시내산을 떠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 그 과정에 대해서 오늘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이제 이스라엘이 그 공동체 체계, 그지? 공동체 체계는 갖추었어. 그지? 체계는 이제 갖추었지만, 그러나 좀 더 이제 남은 과제는 뭐냐면 시내산을 떠나서 어디에 가야 돼? 가나안으로 가야 되는 거지. 그리고 시내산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과정 속에서 지금까지 뭐라고 외형적인 그러니까 외형적인 부분은 그 하드웨어 부분은 이렇게 어느 정도 마련을 했어, 그제? 마련을 하는 과정이지만 이동하는 동안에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이동하는가, 그것도 이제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거예요. 그냥 마구잡이로 지금까지는 2개월에 걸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까지 올 때는 뭐 그냥 구조도 없고 군열도 없고 행진 뭐 방법도 없고 이랬지만, 이제는 딱 시내산에서 11개월 동안 하나의 공동체로서의 정체성을 딱 만들었으니까 앞으로는 뭐야? 가나안으로 갈 때에 이제 규격대로 규정대로 그러니까 하나의 공동체 이스라엘의 모양을 따라서 이제 만들어 가야 되는 거지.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셨던 일이 뭐냐면 오늘 1절 말씀 <clears throat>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그러면 이때는 어느 때예요? 얼마나 지났을 때일까? 둘째 해 2년째 되는 해 두 번째 달, 그지? 두 번째 달이니까 2년째 때 되는 해 두 번째니까 12개월이 지나고 1개월이 지났지. 그러니까 13개월이 지난 거지. 13개월이 지나고 그 다음 날이잖아. 그러니까 13개월이 지난 그 다음 날이니까 지금까지 뭐야? 2개월 오고 11개월 훈련받고 지금 이제 떠나는 날이야. 떠나기 전에 모세에게 이야기하기를 뭘 먼저 이야기를 했느냐면 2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무엇에 따라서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서 명수를 계수하라. 근데 그 명수를 계수하는데 20명, 20세 이상 된 사람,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 모든 자를 그 진영대로 계수를 하라. 그리고 그 진영에 각 지파에 우두머리 한 사람씩들을 세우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민수기 1장 말씀에 보면 계속해서 이제 각 지파별로 인원수를 다 셌어. 인원수를 다 세서 이제 이야기 성경의 말씀에 따르면은 르우벤 지파는 몇 명, 시므온 지파는 몇 명, 유다 지파는 몇 명, 잇사갈, 스불론 뭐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지파별로 몇 명, 몇 명, 몇 명, 몇 명 인원수를 다 셌는데 그 다 센 숫자를 보니까 그 숫자가 전부 몇 명이었다고?
60만 3,550 3,550
오늘 보니까 60만 3,550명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 어느 지파는 세지 않았다고?
레위지.
레위 지파는 세지 않았어. 레위 지파는 세지 않고 나머지 12지파를 세우고 레위 지파는 그 숫자에 들지 아니한 숫자로서 레위 지파는 또 네 분류로 네 지파로, 그러니까 레위 지파 중에서 네 족속을 따라서 네 명, 므라리, 아론, 고핫, 게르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아론의 아들들 그 세 명과 아론과 더불어서 그 네 명에 소속돼서 레위 지파도 이제 분할을 했어. 분리를 했단 말이야. 예, 분리를 해가지고 했으면 이제 12지파가 있고 레위 지파가 있지. 그걸 그냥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또 뭐라고 하느냐면 뭘 중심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갈라서 동쪽에 세 지파, 서쪽에 세 지파, 남쪽에 세 지파, 북쪽에 세 지파. 그러면 몇 지파야?
12주.
12지파지, 그지? 12지파를 한 방향에 세 지파씩 이렇게 군대식으로 이렇게 60만 명이 군대 조직이잖아. 그렇게 이제 세웠단 말이야. 쭉 세워가지고 진영을 세웠어. 그 진영을 세우고 그 진영 안에 성막이 있으면 성막과 그 지파들 사이에 누가? 레위 지파가. 레위 지파를 또 아까 뭐라고 했어? 네 족속으로 네 분류로 했다 그랬잖아. 그래서 네 분류로, 그러니까 동쪽에는 아론, 서쪽에는 게르손, 남쪽에는 고핫, 그다음 북쪽에는 므라리라고 하는 그 족속대로 이렇게 줄을 세웠어. 그러니까 그 모양이 뭐냐면 성막이 중심에 있고 제사장 족속인 레위 족속이 네 방향으로 있고 그 다음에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가 나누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딱 진을 세웠어. 그리고는 하나님은 뭘 이야기하시느냐면 그냥 이제 이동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이동하는데 그 이동하는 방향이 어떤 방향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부터 잘 이야기를 들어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야. 그냥 순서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딱 만들어졌으니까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동 순서가 있겠지. 그지? 이동 순서를 뭐라고 그러냐? 행균 방향. 제일 먼저 뭐가 먼저 가야 되겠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가 이제 시내산에서 가나안까지 이제 이동해 가야 되는 거야. 이동해 가는데 이거는 완전히 군대 조직처럼 이제 12지파를 따라서, 그리고 제사장 지파도 네 지파로 이렇게 나누어서 네 방향 동서남북으로 해서 언약궤를 중심으로 해서 딱 세웠어. 제일 먼저 뭐가 나가야 될까? 제일 먼저 뭐가 나가야 될까? 구약 성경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 제일 먼저는 언약궤가 나가는 거지. 하나님의 언약궤가 제일 먼저 방향에 가서 언약궤가 딱. 근데 나가는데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해 올 때 어떤 식으로 이동했어? 하나님의 구름기둥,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뭐라고? 구름기둥이 가면 이제는 지금까지는 그런 순서가 없었어. 그냥 불기둥, 구름기둥이 인도했을 뿐인데 이제부터는 <clears throat> 조직을 갖춘 <clears throat> 죄송해요. <clears throat> 이제부터는 이게 구름기둥, 불기둥이 가면 가고 서면 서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야. 가면 제일 먼저 뭐가 이동을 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의 언약궤가 먼저 제일 이동을 딱 하는 거야. 구름기둥이 간 만큼, 불기둥이 간 만큼 이동을 딱 하면 그 다음에는 뭐냐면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 제일 먼저 동편에 있던, 동쪽에 있던 그 세 족속이 이동을 딱 하는 거야. 언약궤가 있고 그 다음에 이동을 딱 하거든. 그 다음에는 뭐가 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성막이 갔어. 성막. 성막을 거두어 가지고 성막이 그 다음에 딱 갔어. 그리고 나서는 뭐냐면 서쪽에 있는 남쪽에 있는, <laughs> 남쪽에, 미안해. 예, 동쪽에 있고 남쪽에 있는, 이 남쪽에 있는 르우벤, 시몬, 갓 지파가 이동을 해. 잘 순서를 헷갈리면 안 돼. 왜냐하면 이 순서 헷갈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을 못 해. 지금 그 당시에 우리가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그러면 이 순서를 눈 감았다가 떠도 어떤 순간이 있어도 이 순서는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야. 자, 한번 봐. 제일 먼저 뭐야고? 법궤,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법궤 언약궤가 제일 앞서 가고, 그 다음에 뭐라고? 동쪽에 있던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세 지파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남쪽에 성막이 가고, 그 다음에 남쪽에 있던 르우벤 지파, 그죠? 르우벤이 우선이 된 세 지파가 그 다음에 가고, 그 다음에는 뭐가 가겠어? 잘 모르겠지. 성막 안에 있는 성물들 있잖아. 성물, 제단이라든지 촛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가고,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서쪽에 있는 지파와 그리고 북쪽에 있는 지파가 그 다음에 옮겨가는 거야.
근데 이것을 옮기는데 제일 먼저 뭐라고 언약궤 그리고 성막, 성물은 다른 군사 지파들이 건드리지 못하고 전부 그 안에 있는 아까 이야기했잖아, 그지? 네 지파가 동서남북으로 따로 있던 그 지파들이 한 지파씩 그것을 감당을 해서 그것을 옮겨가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행렬이 쉬운 행렬이야, 어려운 행렬이야?
질서만 잡히면 쉽겠지.
질서만 잡히면 쉬운 행렬이지만 60만 명이 한번 생각을 해봐. 언약궤가 지나가고 그리고 세 지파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성막이 지나가고 그 다음에 또 세 지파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뭐라고 성물들이 지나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여섯 지파가 가고 그래 착 착 착 착 착 착 착 해서 가는데 레위 지파가 그 모든 것들을 움직이면서 옮겨가면서 그리고 나머지 지파들이 군사를 따라가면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데 가는 방식이 뭐야? 구름 기둥이 서면 서고 구름 기둥이 가면 가는 거야. 여러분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이런 방식을 훈련받은 적이 있나 없나? 그들은 종살이야. 그들은 종살이 했을 뿐이야, 그지? 그리고 그들은 무조건 그냥 벽돌 찍는 노동자들이었어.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이제는 군대의 조직을 만들고 이동 경로를 만들고 이동 순서를 만들고 체계를 만들고 그 다음에 잠깐 그 레위 지파에게 직무를 줘서 그 직무에 따라서 자기가 순서에 따라서 어떤 순서에 어떻게 하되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뭐야? 구름기둥 불기둥의 통제에 따라서 가는데 여러분 이 일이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철저하게 규정을 지어서 하나의 규례대로 틀을 짜서 이렇게 이동하게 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성경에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구름기둥 불기둥이 그 행렬을 뭐야? 가거나 서거나 하는 것들을 일방적으로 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아침에 일어나면서 이제 이동을 하면서 뭐부터 봐야 돼? 자기 생각, 자기 계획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없이 내려놓고 무조건 눈을 뜨자마자 뭐부터 봐야 되겠어? 구름기둥, 불기둥부터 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지나가면서 그 광야의 길을 지나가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나면서 뭐라고? 각자의 흩어졌던 마음, 없었던 질서들, 없었던 순서들, 없었던 자기의 어떤 직무들 이런 것들을 일어나자마자 눈을 뜨면서 뭐만 바라보고 한 마음 한 뜻으로 돼서 아 움직인다 그러면 뭐야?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순서를 따라서 어떤 거 어떤 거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움직여야지 하는 것들을 따라서 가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
하나님의 구름기둥 불기둥에 온 이스라엘 60만 명의 사람들이 초점이 맞추어지기 시작을 한 거야. 그지? 그들 눈만 뜨면 뭐부터 봤겠어? 구름기둥 불기둥부터 가는 거야. 그런데 이 일을 하나님께서 얼마 동안 하시느냐 하면, 저기 뭐냐면 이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지역까지 걸어가면 열하루길이야. 열하루길. 열하루길이면 걸어가는 그 길을 몇 개월 동안? 11개월 동안. 그럼 뭐야? 30배나 늦춘 거잖아. 그지? 한 달이 30일이라 그러면 11일 만에 갈 수 있는 걸 11개월 동안 30배나 길게 늘려서 누구 마음대로? 하나님 마음대로. 하나님 마음대로. 절대로 뭐가 구름기둥 불기둥이 움직이지 않으면 꼼짝없이 기다려야 되고, 가면은 하루에 이틀을 가더라도 이틀을 쫓아가야 되는 것이고, 한 곳에 머무르기를 며칠 머물면 그곳에 머물러야 되고, 온통 이스라엘 60만 병사들이, 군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가 뭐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지. 예, 오늘은 이만큼 됐으니까 우리가 가자 결정할 수 있어? No. 우리 가야 될 길이 뭐니까 우리는 오늘은 뭐 며칠간 몇 킬로는 가자, 이런 게 아니야. 전부 뭐라고? 하나님이 서면 서고 가면 가게 하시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뭐라고? 이 규정대로 그 순서를 따라서 군대가 행하는 것처럼 몇 개월 동안 11개월 동안 그것을 훈련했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이와 같이 첫 출발하는 민수기 1장 말씀에 저는 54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 우리 53절 54절 한번 볼까요?
네.
자, 이제 52절부터 한번 봅시다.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결국은 뭐야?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은 이제부터 11개월 동안 훈련받는 건 전적으로 뭐에 의해, 뭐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법을 11개월 동안 배웠어. 자, 한번 잘 생각을 해봐. 지금까지 이와 같이 이 11개월 동안 시내산에서 머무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했던 사건이 뭐야? 금송아지를 만드는 거였지. 그 금송아지를 만든 궁극적인 이유가 뭐였어?
모세가 40일 동안 안 내려오니까 뭐를 만들어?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되 그 인도하는 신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 가도록 만드신다고? 우리를 애굽 땅으로 다시금 돌아가게 인도할 신을 우리가 만들자. 그래서 만든 것이 송아지야. 금송아지야. 그것을 다 이래 다 이제 없이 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60만이 죽을 위기에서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약속했고, 그래서 성막이 만들어졌고 성막에 함께 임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더불어서 함께 이동을 하면서 이제는 그들이 뭐자? 완전히 그들의 뇌리 속에서 벗어 던져버려야 될 게 뭐야? 애굽 과거 지향적 생각. 애굽을 향하여 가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없어. 구름 기둥이 뭐냐? 눈만 뜨면 무엇을 바라봐야 된다고? 구름 기둥, 불 기둥만 바라봐야 되는 거지. 애굽으로 돌아가야 되는 생각도 없고 40일이 아니라 그곳이 한 곳에서 한 달, 두 달을 머물러도 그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뭐부터 봐야 돼? 아침에 일어나면 구름 기둥, 불 기둥만 봐야 되는 거지. 그들의 생각 속에 아, 40일 동안 모세가 없어졌으니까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건 너 더 이상. 그들은 일어나자마자 무엇을 구름기둥 불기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가고자 함인지 머물러 있음인지를 훈련받는 11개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하게 그 훈련을 받는 게 11개월 동안 그들의 마음속에 뭐가 없어져야지? 이 기간 동안에 원망, 과거로의 회귀의 마음, 이런 것들을 다 없이 하고 무엇을 향하여서 마음을 두게 된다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가면 가고 서면 선다라고 하는 이것을 바로 마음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군율을 가지되 뭐야? 자기의 직무, 오늘 이야기한 거야. 자기의 직무는 직무대로 다 하면서 순서를 지켜서 이동의 반열을 다 지키면서 행해야 될 모든 것들을 다 지켜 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집중하여 보게 하는 것. 그것을 11개월 동안 열 하루길을 11개월 동안 하나님 철저하게 훈련시키셨어요. 여러분, 인간의 생각이 바뀐다는 것, 인간의 행동이 바뀐다는 것 쉬운 일이야, 쉽지 않은 일이야? 쉽지 않은 일이지. 11개월 동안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말로 교육시켰잖아. 그지? 교육시키고 준비했잖아. 성막을 짓고 했잖아. 11개월 동안 교육받고 11개월 동안 실습하는 거야.
사람의 행동과 생각, 사고, 가치관 이걸 바꾸기 위해서 11개월 동안 교육하고 11개월 동안 실습하는 거예요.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이르게 된다고? 가데스 바네아. 가데스 바네아에 딱 이르게 되었을 때 뭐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뭐 할 거야? 너희가 지금까지 훈련시켰으니까 이제 가나안 땅 바로 바로 앞이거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만큼 훈련이 됐는지 들어갈 수 없는지를 시험하여 하나님께서 그 시험의 과정으로 가나안 땅에 딱 이르게 됐을 때 결국 뭐야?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세워서 정탐꾼을 보내서 다가왔어. 거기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대신에 인간의 민주주의적 10명의 더 많은 사람이 이야기한 것에 마음이 쏟아져서 이 부분은 나중에 더 자세하게 보게 될 것이지만, 그럼 뭐야? 11개월 동안 교육받고 11개월 동안 훈련받았지만 그들이 변해서 변하지 않았어. 안 변했어. 안타까움이 있는 것이. 그러나 뭐라고? 그곳에 11개월 교육, 11개월 훈련, 그곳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시험을 통과하는 것을 봐. 결국 2명 건졌어. 60만 명 훈련시켜가지고 60만 명 교육시켜가지고 제대로 교육되고 제대로 훈련받은 사람 딱 단 두 사람밖에 없는 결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사람의 변화를 위해서 하나의 공동체를 형성해가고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이 과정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과정이다. 여러분의 행동 교정, 여러분의 생각 교정, 교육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교육대로 실천하는 실천의 훈련이 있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변화가, 공동체의 변화가 이루어져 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 이 민수기를 시작해서 많은 분량을 쪼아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교육 시간이 바로 지금이고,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훈련하는 삶의 훈련의 기간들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나서 뭐라고 비로소 가나안에 이르게 될 것인지 이르지 못할 것인지 시험하는 통과해야 되는 과정이 있음을 깨닫고 여러분의 삶에 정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